여러분에게 하나 질문하고 싶은 게 뭐냐면, 예수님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분인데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각자 인식하고 있는지. 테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저거가 뭐예요? 좋은데 그 저거가 뭡니까? <laughs> 저거 해주시려고 <laughs> 저거. 아시죠? 네, 네, 다 아십니다. 네, 우리 테린이가 차마 너무 귀해서 말을 못해서 <laughs> 우리 구원해 주시려고 맞죠? 네, 네. 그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분이세요. 온 세상, 나만이 아니라. 대단하시죠? 그러니까 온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여러분 믿으시죠? 네, 믿죠. 네, 끄덕끄덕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는 이제 알고 있어요. 끄덕끄덕도 했고 알고도 있는데 나에게 정말 얼마나 엄청난 감격으로 여겨지시는지 그걸 묻고 싶습니다. 얼마나 감격적인지, 내 구원이 얼마나 감격적인지. 자, 지금 눈을 감고 묵상하시는 분들 눈 뜨시고요. 묵상 시간 아니라 설교 듣는 <laughs> 시간이니까 눈을 감지 마시고 옷 좀 벗으세요. 너무 덥게 입고 오신 분들. 따뜻하고 나긋나긋하니까 졸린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옷을 벗으시고, 네, 외투를. 자, 예수님이 나에게 구원자로 오셨음이 굉장히 감격적인데요. 그 감격적이라는 감격이 나한테 별로 체감되지 않는다면 사실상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것은 지식에 불과한 겁니다. 머리부터 이 가슴까지 길이가 가장 길대요. 가장 멀대요. 그만큼 아는 건 많은데 이 가슴으로 여겨지지가 않고 내 삶으로 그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알고 있는 것은 너무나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감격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게 감격적일까 한번 생각해 봤더니요, 어떤 상품이 당첨됐어요. 기쁘지 않습니까? 제가 여기 있는 분들에게 만약에 어떤 귀한 걸 갖고 와서 자, 이거 한 분에게 드립니다 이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갖고 싶어가지고 저게 뭘까? 엄청 갖고 싶을 거예요. 제가 퀴즈 한 3개 내면 막 맞추려고 막 열심히 할 겁니다. 지난주에 금요일에는 구역 종강이 있었고 어저께는 새가족 환영회가 있었어요. 두 번 다 퀴즈를 같은 걸 좀 했습니다. 프로그램 안에서. 근데 와, 선물이 2,000원부터 시작해서 비싸봤자 10,000원인데 그걸 받으시려고 굉장히 열심히 손 드시고 막 맞추신 어른들을 보면서 우리도 별반 다를 바가 없는데 우리도 그렇게 뭔가 하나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얻었으니까 굉장히 기뻐하세요. 막 거의 금은 보화를 얻은 듯이 기뻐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그런 기쁨 작잖아요. 그런 기쁨도 사실상 그때뿐이기도 하고 또 뭐 복권 같은 거 막 당첨됐는데 어머, 딱 보니까 100만 원 단위야. 여러분 얼마나 기뻐요? 이 막 떨리면서 막 그걸 막 잊어버릴까 막 손에 넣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제가 이런 사례를 드렸냐면 그것이 그래도 가장 체감되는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1억 당첨되고 뭐 1등 당첨되고 이러면 난리도 아니겠죠. 그만큼 우리가 무엇 하나 당첨돼도 이렇게 기쁜데 구원에 대한 감격은 그거랑 비교할 수가 없는 기쁨인데 그 기쁨이 만약에 나에게 없거나 없다 그러면 죄송하고 희미해져 있거나 별로 그런 것들이 나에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세상 사는 게 힘들어요, 막 이렇게 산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12월 이 성탄 절기가 있는 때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꺼냈어요. 구원에 대한 부분. 우리의 구원은 죽다가 살아난 그런 기쁨이라는 거죠. 물에 빠졌는데 죽을 뻔한 사람이 구원을 받은 그런 기쁨. 절벽에 막 떨어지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미끄러지는데 건짐받은 그런 기쁨. 그만큼 이상으로, 그 이상으로 기쁜 것이 바로 감사한 것이, 감격적인 것이 구원이다. 우리가 그걸 느끼든 느끼지 않든 간에 예수님은 그러기 위해서 그 목적 갖고 오신 분이에요. 우리가 태린이가 말한 것처럼. 마태복음 20장 28절 보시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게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대속물이 뭡니까? 대신 속죄할 때 드리는 제물이에요. 그걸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대요. 목적 분명히 말씀하시죠. 또 목적이 뭘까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다. 생명을 주시는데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겨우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목숨으로 많은 생명을 구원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해주시려고 오셨다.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그렇다면 우리가 엄청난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명명백백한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진하게 좀 경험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머리로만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깊이 깊이 이 속에서 체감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12월 됐으니까 저는 너무 좋은 책을 발견했어요. 이 책이 제목이 예수 생각이에요. 예수 생각. 근데 요 위에 보시면요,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31일 딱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제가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매일 한 1일씩 보게 되는데 짧아요. 딱 페이지 한 두 페이지밖에 안 되고 책도 작고. 그런데 이걸 보니까 앞에 뭐뭐 하신 예수 생각, 뭐뭐뭐 하신 예수 생각 계속 똑같이 반복하면서 그 앞에만 좀 바뀌면서 계속 예수님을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책이에요. 저자가 이제 옥타비우스 윈슬로우라고 하는 19세기의 복음주의 설교자인데 우리 찰스 스펄전 목사님을 잘 아시죠? 그와 버금가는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청교도 후예인데 영국에서 태어나가지고 8살 때 아버지를 여의면서 아버지가 이제 질병으로 또는 경제적인 난으로 돌아가시고 어머니랑 함께 형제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이제 복음을 받게 되었어요. 한 16세 때인가 그때 부르심 받고 그리고 사역자로 된 분인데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유명한 설교가인데 이분이 어떤 걸 유명하냐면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게 하는 글쓰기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왕 좀 쓰려면 이렇게 이런 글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일 하나가 무엇일까 하다가 저는 이 책에 하루하루를 좀 읽어보면서 깊이 깊이 예수님을 더 생각해보자 라고 정했는데, 여러분에게도 한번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다면 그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걸 좀 택해서 한 달간은 좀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왜 그렇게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는가? 첫 번째, 바로 우리의 믿음 때문이에요. 우리의 믿음. 화면으로 히브리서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히브리서 말씀인데, 예. 자, 한번 읽어볼 거예요. 1절, 2절 같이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기 말고 이제 첫 번째 페이지만 띄워주세요. 1절, 2절. 보라 아니고 보좌. <laughs> 네. 자, 잘 보시면요. 2절만 보셔도 믿음의 주요. 우리 주님은 믿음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하시는 이입니다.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래요. 바라보라. 왜요? 그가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바라보라고 말합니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그 가운데가 중요해요. 뭘 참으셨습니까? 십자가를 참으셨어요. 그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어요. 그랬더니만 어떤 걸 얻으셨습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셨습니다. 자, 믿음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시는 그분 예수님께서는요, 참으셨어요. 십자가를. 그리고 부끄러움을 마다하지 않으셨어요. 그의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입니까? 치욕, 침뱉음, 조롱, 멸시, 그리고 배신, 억울함. 죄 없는데 십자가 져야 되니까 억울하죠. 여러분들 억울한 거 못 참으시지 않습니까? 조금만 억울해도 저도 좀 그런 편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죄가 없는데 그걸 참으셔야 됐어요. 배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등돌림을 당한 것이 배신인데 정말로 어려운 일이 참기가. 근데 그걸 전부 다 참으셨어요. 부끄러움이 어떤 것입니까? 부끄러움은 죄인이 가지게 되는 심정이 부끄러움이에요. 창세기 2장 25절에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첫 번째 사람들이죠. 근데 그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죄를 짓기 전의 상태예요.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수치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창세기 3장 7절에서 그 명령에 불복하면서 죄를 지은 후에는 어떻게 되었나? 눈이 밝아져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어버렸어요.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어딨냐 어딨냐 물으시니까 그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나서 그 아담이 말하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그 상태에서 벗고 나니 이제 부끄러워지고 수치가 되는 상태로 바뀌었어요. 심지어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친밀한 존재였는데 이제는 두려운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뭐 때문에? 죄 때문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 수치 부끄러움, 마치 죄인이 겪을 수밖에 없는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그대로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도 참으시고 참을 수 없는 일을 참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결국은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도 참어, 너도 십자가를 져야 돼, 참어, 너도 부끄러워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는 무엇 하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라보라. 그분을 바라보라. 그분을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이 바라보다는 말이 있어요. 헬라어로 아포라오인데 이게 이제 합성어인데요. 주의 깊게 생각해 듣는 거예요. 아포는 좀 떨어지는 겁니다. 거기서 좀 떨어져요. 관조적이 되는 거예요. 떨어져서 눈으로 보고 그리고 경험으로 보는 거예요. 그 의미가 아포라오예요. 우리 자신도 우리가 우리 안에 매몰돼 있을 때는요, 날 잘 못 봐요. 남이 뭐라고 할 때 난 괜찮은데 왜 자꾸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서 저 사람을 이상하게 생각하는데요. 내가 나를 좀 떨어져서 날 보게 되면요, 보여요. 아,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잘못하고 있는지, 내가 뭐 때문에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러는지가 보입니다. 여러분들 좀 떨어져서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도 여러분들이 그냥 바라보고 그냥 뭐 예수님 좋아요 이렇게 막 찬양하는 것도 좋지만 한번 떨어져서 그분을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렇게 하라고 할까요? 떨어져서 바라볼 때에 그분이 왜 참으셨는지가 보이거든요. 왜 십자가까지 참으셨는지, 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는지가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떨어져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 바라보고 그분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눈으로도 보지만 경험으로도 보는 것, 그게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왜 이렇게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가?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바로 우리의 삶을 위해서, 우리 삶을 위해서. 히브리서 12장 3절 한번 열어주시게요. 3절. 바로 뒤에 3절. 아까 썼던데. 3절. 자, 볼게요. 같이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또 참으신 게 또 나오네요. 근데 잘 보시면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요. 목적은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자기 거역한 일을 참으신 그분을 생각하래요.
우리가 피곤하여 낙심하다는 말이 뭘까요? 이 피곤하다는 말은 캄노라고 그래서 그냥 수고하고 괴로워하고 근심하는 걸 말합니다. 이게 바로 피곤하다는 뜻 안에 있어요. 낙심. 낙심은 뭡니까? 생명이 이렇게 약해지는 것이 낙심이에요. 낙심. 의지가 하나도 없어지는 거죠. 점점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있는 생명이 약해지는 것이 바로 낙심이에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정말 괴로운 일 많죠. 피곤한 일 많죠. 괴롭습니다. 낙심한 일 많아요. 근심 많습니다. 괴로운 일 많고 근심 섞일 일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각자 각자 자기 삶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 내가 특별하게 피곤한 일 없고 낙심한 일 없다고 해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가 괴롭고 낙심되는 일이 있다는 거죠. 뭘 떨어졌을 때도 그렇고 성공 못했을 때도 그렇고 뭔가 자꾸만 실패를 연속할 때도 그렇고 뭔가 되는 일 없을 때도 우리는 낙심하죠. 괴로워하죠. 어젯밤에 그 나라의 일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많이 낙심하고, 우리 아까 승준이 기도하는데 참 절절하더라고요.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가 말하지 못하지만 또 다 말할 수 없지만 우리는 나라에서 그런 일을 보면서 기뻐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힘들고 낙심되죠. 이런 날에 사는 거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평안하지가 않고 근심이 돼요. 국민들이 밝아질 수가 없는 거죠. 국민들이 한숨이 나오고 국민들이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일로 괴로워하고 이런 일로 낙심하면서 생명을 점점 잃어가고 있는 이러한 사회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을 생각해 보라라고 말해요. 아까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랬는데 이제 예수님을 생각해 보라. 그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시냐? 죄인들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예수님이에요. 즉 십자가의 죽으심, 배신에 당하는 것들 다 참으신 바로 그 예수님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라. 같은 맥락의 말이지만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일입니다. 참으셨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많은 죄를 지었지만 우리가 진노를 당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호 장비를 막 갖추고 막 집에 문을 막 한 세네 개 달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까 우리가 안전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그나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죄와 악에 노출된 인간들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으신 그분 때문에, 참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많은 죄를 짓고도 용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덕분에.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고 그분을 생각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래요. 이건요, 수사적 의문문입니다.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물을 때는 믿음을 볼 자가 없다. 세상 끝날까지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갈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이런 뜻이에요. 정말 볼 수가 있겠냐 그 믿음을, 예수님 믿는 믿음을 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 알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땅 멸망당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어떻게 타진합니까? 50명 의인만 있으면 멸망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알았다 알았다 그래요. 좀 아브라함이 좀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50명까지 없을 것 같은가 봐요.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45명하고 5명 잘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도 오케이 오케이 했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계속 본인이 걱정되는 거지. 소돔과 고모라에 그만큼 많은 의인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40명, 30명 쭉쭉 줄다가 몇 명까지 나갑니까? 이제 10명까지 남아요. 10명. 10명까지만 말해요. 10명만 그 땅에 의인이 있으면 그 땅 멸망시키지 마십시오라고 아브라함이 간절하게 기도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알았어, 오케이. 10명만 있으면 내가 그 땅 멸하지 않겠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됩니까? 멸망당하죠. 왜요? 의인 10명이 없었어요. 그나마 겨우 그 조카 롯, 그 롯 하나가 거기 앞에 수식어가 이래요. 의로운 롯 이렇게 붙어있어요. 의로운 롯. 의로운 롯이 그 땅에 있으니까 계속 상처받고 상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시는 겁니다. 그 하나 있어가지고. 그래서 결국 그 땅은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땅에서 쭉 둘러보시면서 야, 믿음 있는 자가 이렇게 없냐. 교회는 그렇게 많고 믿는 자들은 이렇게 많다고 그러는데 딱 와서 보시니까 믿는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겉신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속신앙이 되어야겠죠. 정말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정말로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죠. 그 감격이 우리가 있어야겠죠. 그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어떤 덕을 막 쌓아갖고 믿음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어떤 막 믿음이 생기려고 막 노력한 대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그렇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 대상이 믿을 만한 대상이니까 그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분명하신 분이시구나. 바로 십자가까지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믿으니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수가 있는 거라는 거죠. 우리 안에서 믿음이 생겨나지가 않아요. 우리 안에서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평안해야지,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걱정 근심하지 말아야지 한다고 걱정 근심 안 생깁니까? 내가 밖에 나가서 착한 일 한다고 길에 막 휴지를 줍는데 내가 휴지를 주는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이 나라가 멀쩡하냐고요.
국회의원들은 맨날 싸우고 있고 이러고 있는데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더라도 이 나라는 변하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 우리의 힘과 손에 달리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연히 막아주시고 주님께서 당연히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쁘고 건강하게 여러분들 할 일을 하고 있는 것, 학교 다니고 직장 다니고 돈 벌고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다복하고 친구 많고 이런 이유가 뭡니까? 이게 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복을 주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뺀질뺀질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반들반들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믿음 안에서 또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의 근원이 어디부터 나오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그러니까 나로부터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것이 뭐냐면 그 근원인데 그 근원이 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면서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쭉 설명해 주세요. 그 설명하는 것이 이제 6절부터 나오는데 바로 그 마음이 이런 마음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 그러니까 뭐 마치 팔레스타인 지방에 그때 1세기 때 오신 그 흙 먼지 다 밟고 다니는 그 목수 예수를 보니까 너무나 좀 하찮지만 우리는 그때 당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하찮은 예수를 기억하지 않고 예수님으로 기억하겠지만 실제 그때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기억해요. 하찮은 그 예수. 그리고 실제 실증으로 얼굴 막 복원해 보니까 되게 이상하게 생기셨던데, 이상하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그 나라의 분들을 제가 이상하다고 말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아름다운 서양의 남자가 아니라 좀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하고 그때 당시의 사람으로 생겼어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만약에 예수라고 했을 때 우리가 흠모할 만한, 사랑할 만한, 예수님이라고 부를 만한 그런 조건을 갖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흠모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바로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그냥 바라보면요, 깊이 생각해봤자 우리가 마음속에 일어나지 않는다고 우리 인간들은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 때문에 십자가도 참으시고 그분이 우리 때문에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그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본다면 우리는 도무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이해 못할 만큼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분의 헌신과 희생이 얼마나 큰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셨어요. 같은 분이세요. 그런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것이 대단한 것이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나 잠깐 동등하지 않을래 이러고서 어떡합니까? 자기를 비워내었어요. 비웠어요. 자기를 비워서 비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아십니까? 사람의 모습이에요. 비운 모습이. 그것이 종의 모습이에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은요, 사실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름답지, 우리가 만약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종에 불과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오히려 보기 싫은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입니다. 그렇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분이 복종하신 그 끝은 어디입니까? 죽음, 죽음까지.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자기를 비우셨다, 자기를 낮추셨다. 바로 그것이 굉장한 어떤 것입니까? 그 마음이 바로 지극한 겸손이죠. 예수님께서 이 마음을 우리에게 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극한 겸손. 이거는요, 사람이 하찮은 개미 되는 거, 그것보다 더 큰 차원의 극과 극의 일이에요. 하나님이 사람 되셨다는 것은 그보다 더 큰 차원의 일이라고요. 바로 그 마음이 지극한 겸손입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품어야 된대요. 그 마음 품고. 그 마음을 품고 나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셔요. 이러므로 9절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가장 뛰어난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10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무릎이 전부 다 주님 아버지 앞에 다 꿇어요. 주님 하면서. 그런 분이세요, 예수님이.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가 자기가 지극히 낮아지시는 걸 선택하시니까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셔가지고 이렇게 모든 무릎을 모든 입을 전부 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바로 하늘까지 높아지신 분이세요. 땅까지 낮아지신 분이시고요. 바로 우리가 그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키는요, 열쇠는 바로 그의 지극히 낮아지심이에요. 지극한 겸손, 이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그러니까 그냥 바라보고 멀뚱멀뚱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그러니까 그냥 생각 생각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 위에 빌립보서 2장 1절 말씀 보시면 여기 화면에 없지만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 사랑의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 자비. 그러니까 권면하려거든, 위로하려거든, 교제하려거든, 긍휼을 베풀려거든 다 좋은 말이잖아요. 그런데 그러려거든 그냥 하지 말래요. 이 마음 품고 하래요. 우리 남한테 권면하는 거 얼마나 좋아합니까? 권면하는 거. 야, 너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참 말하기 좋아하고 또 우리 눈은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보기 좋아해요. 지적, 질을 참 잘하죠, 우리는. 예. 근데 그 마음 품지 않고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품지 않고는 하시면 안 돼요. 상처받아요. 만약에 뒤집어서 누군가 나한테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처 안 받겠습니까? 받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오늘 말씀하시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 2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한 마음이 뭡니까? 바로 오직 겸손한 그 예수의 마음을 다 품어야 됩니다. 그걸 품어서 어떻게 합니까? 각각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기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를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라.
우리는 나의 일 얼마나 많이 돌봅니까? 내 일, 내 계획, 내 친구, 내 가정, 내 사람 정말로 잘 돌봐요. 그리고 잘 챙겨요. 열심히 챙깁니다. 근데 남의 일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그냥 무관심, 크게 관여하지 않아요. 너의 너의 일이고 내 일 내 일이야. 분리시키죠. 존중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니죠. 돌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간섭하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니죠. 지금 돌보지 않는 것에 대한 말씀이시죠. 사랑의 반대가 때로는 미움이 아니래요. 무관심, 무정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9절 이하의 32절까지는 악이 어떤 것이지 이게 악이다, 악이다, 악, 악, 악 써 있어요. 악 목록이 써 있어요. 그 중에서 31절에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 이것도 다 악입니다. 악 목록이에요. 무정함도 바로 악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돌보거나 서로에게 상대에게 뭔가 베풀지 않고 무정한 마음 갖는 것도 여기서는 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않고는 권면도 쉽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만약 겸손한 마음이 우리 안에 없다 그러면요, 그 반대로 우리는 교만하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내가 너보다 잘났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것이고, 누군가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 때도 내가 누군가보다 잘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잘난 자의 위치에서 돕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해요. 자칫 잘못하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않게 되면요, 그것이 이기적이 되고 교만이 된다. 지금 시대에 가장 힘든 게 뭡니까? 가장 많이 있는 병이 뭡니까? 아무튼 이기심일 수도 있어요. 이기심. 이기심. 나를 생각하는 쪽. 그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품어지지 않고 일어나는 우리의 모습들이죠. 겸손한 마음을 품지 않고 하는 모든 것들은 그렇게 바로 세상을 어둡게 만들고 평안하지 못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믿는 우리가 그걸 덩달아 같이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하고 계세요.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오늘 12월 8일이니까 8일차를 봤는데 8일차의 제목은요, 이런 제목이에요. 인간의 법에 복종하신 예수 생각. 그리고 어저께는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신 예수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요, 그게 가장 상위법이니까 그 나머지 전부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인간의 법에도 복종할 수 있는가? 왜냐하면 인간의 그 권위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그때 우리가 인간의 법에도 복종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면 그 주어와 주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요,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이유가 분명하게 여기에 있죠. 바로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평안한 생활을 해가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가 혼란하고 분열하고 파괴하고 그렇게 부패하는 나라가 아니라 두려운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평온하고 바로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많아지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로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책에서 한 구절만 제가 딱 읽고 마칠게요.
어저께 그 일자 7일자 건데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예수 생각인데 이렇게 써 있어요. 예수님, 주님의 피와 의가 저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옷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입은 옷은요, 주님의 피와 의로 입은 옷입니다. 그 옷을 차려입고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세상의 한복판에서 기쁨으로 제 머리를 듭니다. 하늘에 있는 본향에 가기 위해 죽음의 땅 속에서 일어날 때도 제가 의지할 것은 오직 저를 위해 사시고 죽으신 예수님뿐입니다. 이 세상에 어둠을 밝히는 참빛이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지금 대림절기죠. 이때 성탄절을 향해 가는 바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